자, 반갑습니다. 최부장입니다. 오늘 제 유튜브 채널에 방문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제가 판매할 차량 들고 나왔습니다. 옆에 있는 현대자동차가 만든 가성비 차량 펠리세이드입니다. 자, 펠리세이드는 3800cc의 가솔린 차량도 있고 2200cc의 디젤 차량이 있습니다. 근데 국내에서는 2200cc 디젤 차량을 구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외국인들이 주로 많이 사가는 수출 대상 차량 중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차량이 펠리세이드 2.2 디젤 차량입니다. 그래서 지금 판매되는 시세를 보면은 가솔린 차량 대비해서 한 2,000에서 2,500만원 비싸게 판매가 됩니다. 자, 얘는 5년이 지났고요. 주행거리는 6만 킬로 정도 탔습니다. 가장 높은 캘리그래피 등급이고 옵션은 굉장히 많이 들어갔는데 신차 금액이 한 5천만 원 좀 넘거든요. 근데 지금 판매되는 금액이 3,170만 원입니다. 근데 5년을 타고 6만 킬로 정도 탔는데 2천만 원이 감가가 됐다. 어느 정도 수긍할 수 있는 감가 금액이잖아요. 디젤 차량으로 <laughs> 치면은 만약 동일한 조건이다 하면은 5년을 타고 한 6만 킬로 탔다. 옵션이 비슷하고 단지 디젤 차량이다. 그러면은 신차 금액에서 한 200, 300 더 주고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야, 그럴 바에는 신차 사는 게 맞아요. 그래서 국내에 계시는 분들은 디젤 엔진이 장착된 펠리세이드는 그냥 안 보시는 게 낫습니다. 그래서 오늘 들고 온 차, 3800cc짜리 가솔린 차 들고 왔습니다. 자, 자세한 설명은 제가 하부 상태를 좀 보면서 말씀드릴 거고요. 시운전 영상에서도 연비 말씀드릴 겁니다. 실제 주행 테스트 했을 때 어떤 주행 질감으로 운전을 하시는지도 안내를 해드리고요. 한쪽이 진짜 멋있습니다. 하부 영상 보고 안쪽에 옵션 설명드릴게요. 자, 펠리세이드 20년식이고요. 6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하부 상태 한번 볼 건데요. 우선 머플러나 이런 것만 봐도 그냥 새 차입니다. 머플러는 교체가 안 됐지만 거의 새거 수준이고요. 부식 당연히 없습니다. 뼈대 부분에 부식이 없고요. 자, 당연한 얘기겠지만 쇼바 터진 데 없고 스프링이나 아니면 디퍼런셜 기어가 있습니다. 뒤쪽에 사륜구동 차량이라서 앞쪽에 있는 동력을 뒤쪽으로 전달해주는 디퍼런셜에도 누유가 없습니다. 자, 등속 조인트가 뒤쪽에도 있죠. 사륜구동이고요. 뒤쪽에 프로펠러 샤프트 양호하고 유니버설 조인트도 터진 데 없습니다. 이거 10만 킬로마다 교체해줘야 되는데 얘는 10만 넘어서도 교체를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상태가 너무 좋고요. 방열판 당연히 부식이 없고요. 자, 연료 탱크 쪽에 연료 라인도 지금 누수는 안 보이고요. 아, 중요한 게 있죠. 자, 이번 차량은 20인치 순정 블랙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블랙 휠이 검은색 전체로 보시면은 굉장히 잘 어울리죠. 나중에 외관 설명할 때 한 번 더 설명드리고요. 자, 뒷타이어는 한 50% 절반 정도 남아있고, 자, 뒤쪽 브레이크 라이닝은 한 30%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한 1년 정도는 너끈히 쓰실 것 같고요. 자, 앞 타이어가 60% 정도 남아있습니다. 자, 앞쪽에 브레이크 라이닝은 절반 정도 남아있습니다. 자, 그래서 1년 정도 뒤에는 브레이크 라이닝 교체 주고야 될 것 같고요. 자, 1년에서 한 2년 사이에는 앞뒤 타이어를 교체할 주의가 된 것 같습니다. 주행거리를 치면 2만 킬로 정도는 너끈히 타실 수 있는 상태고요. 자, 앞쪽으로 넘어가면은 중통 보이고요. 중통에서 프로펠러 샤프트 지나서 거의 풀로 된 언더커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하부도 부식을 방지할 뿐만 아니라 하부에서 올라온 소음도 어느 정도 막아주겠죠. 자, 앞쪽에는 앞쪽에 디퍼런셜이 있는데 이것도 새는 거 없고요. 이 차는 가솔린 차량이라서 가솔린 엔진이 이쪽에 보입니다. 옆에가 8단 미션이고요. 미션하고 엔진 결합하는 부위에는 자, 누유가 없습니다. 깨끗하죠. 자, 보통은 많이 새는 게 엔진 미션 결합 부위에 좀 많이 새는데 얘는 깨끗하고요. 위쪽에서 타고 흘렀던 엔진 오일도 없네요. 자, 엔진을 담아두는 엔진 오일팬 포함해서 위쪽에 보시면 상부 오일팬도 마찬가지고, 옆쪽에서 살짝 보면은 엔진 전체가 보이는데 여러분, 벨트에 글자 보입니까? 벨트 글자가 거의 새 겁니다. 벨트를 한번 교체하신 것 같고, 오늘 위에서 한번 더 설명드릴게요. 자, 바퀴를 잡아주는 lower arm이나 아니면 위에 tie rod end, 위쪽에 쇼바, 그 다음에 등속 조인트 전체 다 양호합니다. 터지거나 샌 흔적이 안 보이죠. 그렇다고 수리를 했던 흔적도 안 보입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소모품 교체 없이 잘 주행했고 앞으로도 소모품 교체는 필요가 없는 이유가요. 보시면은 자, 이런 등속 조인트 고무 부싱이 터지지 않았거든요. 스트레스도 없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차를 아끼면 조근조근 탔던 느낌이네요. 하부 정말 깨끗합니다. 위쪽으로 올라가 볼게요. 자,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제가 설명드릴게, 이런 디스크를 보시면 턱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게 디스크의 정석 아니겠습니까? 6만 킬로 정도 주행했지만 디스크 상태가 너무 좋고요. 반대로 부식된 차량들은 디스크에 턱이 생기기 시작하면은 브레이크 접지력이 좀 떨어집니다. 얘는 양호하고요. 자, 이제 엔진룸으로 올라왔습니다. 구입하시면 어떤 소모품을 언제 교체해야 될지 알려드릴 건데, 그래서 엔진오일은 교체 주게 됐습니다. 구입하시자마자 엔진오일 교체 주게 됐고요. 에어클리너 상태로 보면은 대충 몇 킬로 정도 주행했다고 느낄 수가 있는데 얘는 한 5,000킬로 정도 주행한 것 같아요. 자, 구입하면 엔진오일 교체, 10만 킬로 되면 미션 오일 교체 주게 올 거고요. 자, 배터리는 친절하게 작년 12월 달에 교체를 했다고 적어놨네요. 자, 부동액 상태 보시면은 붉은색 부동액입니다. 이게 굉장히 새 겁니다. 순정 부동액이 그대로 들어가 있고 부동액 교체는 하신 것 같은데 아까 바깥 벨트랑 다 교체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워터 펌프, 이 반짝반짝 빛나는 요게 워터 펌프거든요. 워터 펌프까지 교체했습니다. 어떻게 하느냐, 밑에 보시면은 워터 펌프 주변으로 볼트가 다 풀려져 있고 워터 펌프 자체가 새 겁니다. 자, 그래서 부동액을 교체를 하셨나 봐요. 자, 부동액 라바호스 말랑말랑하게 경화된 거 없고요. 자, 엔진은 V6입니다. 자, 앞쪽에 3개, 뒤쪽에 3개, V형으로 6개가 장착돼서 V6 3.8L 엔진이 장착됐고요. 누유가 당연히 없죠. 좋습니다. 자, 정비를 꾸준하게 받으신 것 같고, 자, 구매를 하시게 되면 뭐 당장 교체할 거는 엔진 오일 하나밖에 없습니다. 근데 구매하시면 엔진 오일은 제가 교체해서 드릴 거니까 7000km 뒤에 엔진 오일 한 번만 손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모품도 물론 좋지만 이런 구입해서 정비 비용이 안 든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 아니겠습니까? 자, 이제 시운전 나왔습니다. 차량 자체가 3800cc 가솔린 V6 엔진을 가지고 있고요. 자, 타자마자 느껴지는 게 그냥 조용합니다. 차량 자체가 승용차예요. 그런 느낌이 들고, 이게 카니발이었으면 우선 차량의 롤링이나 공명음이 들리기 시작하면서 좀 시끄러운 느낌이 드는데, 얘는 진짜 조용합니다. 제가 아까 좀 세게 달려봤는데 그냥 승용차예요. 어쩔 수 없죠. 펠리세이드 기반 자체가 승용차 기반으로 만든 플랫폼이기 때문에 차량이 아무리 커져도 그 기본적인 주행 능력 자체가 승용차스럽습니다. 그래서 장점인 것 같고, 만약에 디젤 차량을 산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좀 시끄러운 소음이 좀 올라왔겠죠. 아까 언더커버가 풀로 장착됐기 때문에 하부에서 바퀴 굴러가는 소리도 엄청 작게 들립니다. 근데 국내에서는 아직까지 가솔린 SUV가 정착이 잘 안 된 것 같아요. 왜냐면 연비 때문에 고민이 많으실 건데, 연비는 여기서 정리해 드리자면 가솔린 3.8 엔진 자체가 복합 연비 9.5km입니다. 근데 얘는 20인치 휠이 장착됐고 사륜구동 차량이죠. 그래서 복합 연비 8.9km고요. 동일한 조건으로 디젤 차량을 선택한다면 약 11.4km 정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디젤 차량 대비해서 한 2.5km 정도는 좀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는데, 2.5km의 이러한 감성을 누릴 수 있고, 가장 중요한 게 지금은 디젤 차를 구입을 못하죠. 자, 왜 구입을 못하냐면 디젤 차에 지금 프리미엄 너무 많이 붙어 있습니다. 수출 대상 차량 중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차량이 펠리세이드 20년식부터 23년식까지가 인기가 가장 좋고요. 그 중에서 캘리그래피 등급의 이 베이지 시트에 외관은 흰색이나 검은색, 이런 썬루프가 꼭 들어간 차량만 찾고 있거든요. 이 차는 지금 3,170만 원인데 만약에 동일한 조건으로 엔진만 딱 디젤이다, 완전 동일하다 그러면 최저가 5,100만 원부터 5,200까지 출발입니다. 그러니까 동일한 조건에 2천만 원이 더 비싸게 프리미엄이 붙고 있죠. 신차 금액이 5천만 원인데 지금 5,200에 팔린다. 3년, 4년 탄 차량들이 좀 이상하죠. 근데 이게 현실입니다. 나는 디젤 차량을 원한다 그러면 캘리그래피 등급은 안 됩니다. 이거보다 한 단계 낮은 프레스티지 등급, 그러니까 2018년, 19년식을 구입하셔야 되고, 2018년, 19년식은 이 전자 계기판이 안 들어갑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하자가 좀 있는 차량들이 그나마 한 4천만 원에서 4천 초반에 팔리고 있기 때문에 뭐 굳이 나는 좀 많이 뛰어도 연비 들어보시면 2.5km밖에 차이 안 나니까 가솔린 차, 지금은 가성비의 가솔린 차입니다. 자, 이제 차량 실내 상태를 좀 보여드릴 건데, 우선 외관을 좀 보시면 20인치 순정 상태로 된 블랙 휠이 장착되어 있고, 이 블랙에 블랙 휠이다 이러면 진짜 간지가 납니다. 자, 근데 반전이 있습니다. 실내 딱 보시면은 베이지 시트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6만 킬로 정도 타면은 이제 베이지 시트가 슬슬 더러워지기 시작하잖아요. 근데 이 차량의 베이지 시트는 2열에는 사람을 거의 안 태운 것 같고요. 자, 1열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외관은 블랙, 실내는 베이지, 이 조합이 가장 인기 있는 펠리세이드 조합이고요. 자, 당연하겠지만 이 차량은 패밀리카로 많이 씁니다. 그래서 패밀리카 옵션이 굉장히 많은데 라이프 스타일이라고 옵션이 따로 있습니다. 여기 불을 켜면은 LED 조명이 나옵니다. 그래서 애들 여기 식탁을 사용해서 저녁에 차에서도 놀 수 있고 LED 조명으로 뭐 라이프스타일 즐기라는 의미에서 라이프스타일이 있고, 라이프스타일이 있는 차량들은 220V 인버터가 있습니다. 소형 가전제품 정도는 뭐 충전이나 사용이 가능한 220V가 안쪽에 있습니다. 자, 앞에 보시면 2명, 2명, 3명이 탈 수 있는 7인승짜리 차량입니다. 7인승 기본이고 저기 가운데 좌석이 하나 더 있으면 8인승이죠. 근데 3열을 예전에는 이렇게 줄 같은 걸 당겨서 폈단 말이에요. 지금 어떻게 펴냐면, 자, 이렇게 눌리시면은 자동적으로 3열이 올라옵니다. 굉장히 편하죠. 자, 반대쪽 보시면은, 자, 반대쪽에서도 3열이 전동으로 올라옵니다. 옛날에 그 포드 익스플로러에는 이런 기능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보다 훨씬 더 고급지게 만들어 놨고요. 자, 접을 때도 마찬가지고, 자, 접을 때는 어떻게 접냐면 여기 3열 있죠. 3열이 접는 부분이 이렇게 눌리시면 원터치로 해서 바로바로 접힙니다. 근데 타다 보면 2열도 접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펠리세이드 패밀리카. 자, 위에 버튼 보시면은 2열도 원터치로 해서 바로 접힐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부터 해서 저기 2열 앞쪽까지 플랫하게 접힙니다. 그러면 패밀리카로서 차박까지 가능하게 만들어 놨죠. 자, 안쪽에 보시면은 듀얼 선루프가 되어 있습니다. 듀얼 선루프가 있고 앞쪽에는 선루프가 직접 열리고 뒤쪽에는 그냥 통유리로 비개방식으로 되어 있는데 누워서 하늘을 볼 수 있게끔 이렇게 아마 만들어 놨습니다. 이게 선루프가 있고 없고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단순하게 환기 기능이 아니라 뒤쪽에 와이드 유리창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혹시나 자녀들이 있으면 뒤쪽에서 오랫동안 차 타기 좀 지루하잖아요. 근데 개방감이 좀 있으면은 좀 더 수월하게 장거리 여행을 할 수 있다. 이게 아마 장점 같고요. 자, 2열에 탔습니다. 2열에 뭐 무릎 공간이야 뭐 너무 넉넉합니다. 무릎을 펴고 이렇게 앉아 있으면은 등받이 각도도 괜찮지만 여기 더 넘어가죠. 훨씬 더 이렇게 넘어갑니다. 그러면 <laughs> 침대에 누워서 가는 것 같고요. 자, 이번 차량 캘리그래피 차량인데 추가 옵션이 또 있습니다. 2열에 보시면 여기서 바람이 나오거든요. 순정형으로 공기청정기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걸 따로 구입하신다. 그럼 어디에 놓을 데가 없잖아요. 근데 패밀리카답게 순정형으로 공기청정기를 딱 마련해 두었습니다. 자, 2열에 열선 시트 요즘 다 기본이잖아요. 근데 이 차량은 2열에 통풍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밑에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220V 인버터랑 12V 아울렛이 이렇게 두 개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2열에 들어갈 수 있는 편의사항 옵션 다 들어갔고요. 햇빛 들어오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수동 커튼까지 다 마련을 해 두었습니다. 자, 이제 앞좌석에 탔습니다. 앞좌석은 그냥 뭐 편안한 느낌인데 우선 내 시야로 바라보는 인테리어가 너무 좋죠. 근데 2열에서 바라보는 인테리어는 아마 더 이쁠 겁니다. 주렁이 좀 펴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없는 옵션은 없습니다. 우선 around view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 차량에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보다 조금 더 넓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교통정보나 이런 차량 정보를 얻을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빠지면 섭섭한 옵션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 계기판인데요. 12.3인치 full LCD 계기판이 이렇게 딱 장착되어 있습니다. 아무 펠리세이드에 장착된 게 아니고 20년식 이상부터, 20년 5월 이상부터 캘리그래피 등급에는 기본 옵션, 그 밑에 등급인 프레스티지 등급에는 선택사항 옵션으로 장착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차량은 캘리그래피 등급이고 20년 5월 이상이기 때문에 12.3인치 전자식 계기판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는 눈으로만 좀 좋은 거죠. 근데 실제적으로 패밀리카에는 어떤 게 있어야 되냐면 안전사항 옵션이 있어야 됩니다. 제가 보여드리는 거는 지금 이 차량에 들어간 안전사항 옵션인데, 차량에 들어가 보시면 운전자 보조에는 자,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이 있습니다. 긴급 제동 시스템이라고 하죠. 물체가 튀어나왔을 때 내 차가 자동적으로 멈추는 거. 자, 후진으로 나갈 때 사각지대에서 차가 나오거나 차선을 변경할 때 안 보이는 차들 튀어나올 경우 있잖아요. 이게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시스템입니다. 그러니까 방지 보조 이런 게 들어가면 브레이크가 자동적으로 잡힌다는 거죠. 자, 당연하게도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은 들어가 있는데 차로 유지 보조 시스템이 있습니다. 자, 이탈 방지 보조가 있죠. 보조가 된다는 거는 반자율이 된다. 운전하다가 핸들을 놔도 차선 읽으면서 핸들도 움직인다는 거죠. 자, 이런 시스템들이 들어가면 자연스럽게 사고를 줄여주지만 우리 보험회사에서는 이 정도 옵션이 들어가면 안전하게 운전하시기 때문에 보험료를 좀 깎아줍니다. 대략 한 15% 정도 깎아주죠. 그래서 안전사항은 사고 예방뿐만 아니라 보험료 할인까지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소소한 옵션이지만 겨울에 운전하실 때 핸들 따뜻하면 무릎이 좀 차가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순정형으로 무릎 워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냥 따뜻한 바람이 나오는 게 아니고 안에 열선이 깔려 있기 때문에 겨울에는 손도 따뜻하고 무릎도 따뜻할 수 있는 순정형 옵션이 여기에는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나머지 옵션이야 뭐 가장 높은 등급이기 때문에 선택을 안 해도 자연스럽게 다 들어가 있고요. 저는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이 베이지 시트인데 핸들이 좀 검은 게 좀 좋아요. 기아차 중에는 베이지 인테리어면 핸들도 베이지면 여기 손때가 진짜 많이 타거든요. 근데 다행스럽게도 이 스티어링 휠은 검은색이고 위에 천장 보시면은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죠. 스웨이드 재질에 뭐 전체 다 베이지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진짜 차 예쁘네요. 자, 그리고 이 차에는 비밀스러운 200만원짜리 옵션이 있습니다. 그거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안 보이시죠? 안 보이는 게 당연합니다. 이게 문을 열면 나타납니다. 전동 사이드 스텝. 이게 레인지로버에 주로 장착이 돼 있고 뭐 옵션값만 해도 100만원 훌쩍 넘어가는 건데 외부에서 장착하게 되면 좀 비쌉니다. 이게 장착하는 비용이 200만원 정도 됩니다. 자, 사이드 스텝을 전동으로 난 안 하고 싶다 그러면 30만원만 투자하면 되는데 차를 워낙 아끼시는 분이라서 이 전동 사이드 스텝을 200만원 주고 장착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차량은 패밀리카로 완벽하게 다 준비가 돼 있고요.
차 자체가 애들 안전에도 좀 신경 썼습니다. 뒷좌석에서 혹시나 애가 타 있는데 문이 잠겨 있다 그러면 하차 알림까지도 가능합니다. 뒷좌석에 아직 애들이 있다고 경보장치까지 다 마련되어 있는 차량이거든요. 뭐 이 정도 돼야지 패밀리카라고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차 너무 좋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3170만에 판매 중인 3800cc 가솔린 펠리세이드 캘리그래피 4륜구동 차량을 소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자, 연식 2020년식이고요. 68,000km 주행했습니다. 사고는 외판 부위 교체도 없고요. 외판에 칠이 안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도색이 없는 차량이죠. 접촉사고 한 번도 없었던 차량이고 전차주분이 진짜 깨끗하게 관리를 했습니다. 필요한 옵션도 소소한 옵션이죠. 뭐 휠 옵션이야 뭐 선택사항이지만 무릎 워머나 아니면 뒤에 공기청정기 옵션은 뭐 30만, 40만 원짜리 옵션이거든요. 이게 필요 없는 사람 안 하지만 패밀리카로 사용했다는 게 여기서 티가 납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솔린 SUV는 아직 좀 부담스럽다. 왜? 운전을 좀 많이 하는 편인데 연비가 좀 안 나오는 거 아니냐. 당연합니다. 연비는 리터당 2.5km 정도 차이가 나는데 평균 연비 한 8km에서 9km 사이 보시면 됩니다. 복합 연비가 그렇고요. 근데 똑같은 옵션에 디젤차는 살 수가 없잖아요. <laughs> 2천만 원이 비싼데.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는 게 가솔린 차량을 뽑으시고 디젤 차량 갭 차이 나는 그 비용을 그냥 연료비를 좀 투자하신다 생각하면은 만족도가 훨씬 높습니다. 제가 이 차를 제일 처음에 딱 타면서 실내에서 느꼈던 그 정숙함, 그게 장난이 아니거든요. 자, 그래서 이번 차량은 제가 직접 판매하는 차량이고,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은 집 앞에서 편안하게 탁송 받으실 수 있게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아까 약속드렸죠. 엔진오일은 교체해서 바로 갖다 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다음에는 쏘렌토 하이브리드가 요즘에 진짜 인기 많거든요. 쏘렌토 하이브리드랑 또 뒤쪽에 보시면 <laughs> 저희가 GV70, GV80을 한 10대 정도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요런 차량들도 바로바로 구입하실 수 있게 제가 설명을 좀 잘 해드릴게요. 궁금한 차량 있으면 언제 연락 주시고, 차파는최부장에서 마무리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